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최신형 2025 DC-70 플러스를 심층적으로 리뷰해 보겠습니다. 이 첨단 벼 콤바인은 이미 많은 농민들 사이에서 효율성, 내구성, 그리고 실제 작업 현장에서의 실용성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시간을 절약하고 비용을 줄이며 들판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기계를 찾고 있다면 꼭 주목할 만한 모델입니다. DC-70 플러스를 처음 보는 순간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한 단계 도약한 모델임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디자인팀은 현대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외형을 구현했으며 튼튼한 프레임, 더 나은 접지력을 위한 넓은 궤도, 다양한 논 조건에 완벽히 대응하는 콤팩트하면서도 강력한 차체를 적용했습니다. 세부 사항 하나하나가 농민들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습지에서도 안정적인 높은 최저 지상고, 내구성을 높인 보강 패널, 작물 사이를 이동할 때 저항을 줄여주는 유선형 디자인이 대표적입니다. 성능 면에서도 2025 DC-70 플러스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. 강력한 엔진이 탑재되어 일정한 출력을 유지하면서도 뛰어난 연비를 자랑합니다. 덕분에 불필요한 연료 비용 걱정 없이 더 넓은 면적을 더 짧은 시간에 작업할 수 있습니다. 탈곡 및 분리 시스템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더 깨끗한 곡물 산출이 가능합니다. 진흙탕이나 불규칙한 논과 같은 까다로운 조건에서도 한층 매끄러운 수확 과정을 농민들이 바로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작업 효율성입니다. 더 넓어진 절단 폭 덕분에 한 번에 더 많은 면적을 수확할 수 있어 시간과 에너지를 동시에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곡물 탱크 용량도 확대되어 배출 횟수가 줄어들고 수확 성수기에도 높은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늘날 심각한 인력 부족 문제를 고려할 때 이 기계는 최소 인력으로 최대 성과를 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효율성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. 농기계는 튼튼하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. DC-70 플러스는 보강된 강철 부품, 헤비 듀티 궤도, 장시간 작업에도 견디는 냉각 시스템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농민들은 수확 시기에 발생하는 고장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이 모델은 다운타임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정비 포인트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부품은 표준화되어 있어 유지보수가 빠르고 경제적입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은 운전자의 편의성과 사용 용이성입니다. 직관적인 조작 시스템, 실시간 성능 정보를 제공하는 현대식 대시보드, 장시간 근무 시 피로를 줄여주는 시트 공간, 개선된 시야 확보로 절단 부위를 더욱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즉, 생산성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편안함까지 고려된 설계입니다. 결론적으로 2025 DC-70 플러스는 단순한 콤바인이 아니라 현대벼 농업을 위한 완전한 솔루션입니다. 강력한 출력, 연비 효율, 내구성, 사용 편의성을 모두 갖춘 신뢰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. 소규모 논부터 대규모 작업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정밀하고 안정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시간을 절약하고 비용을 절감하며 매 시즌 꾸준한 성능을 원하는 농민이라면 2025 DC-70 플러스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최고의 선택지입니다.